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어도는 섬인가 암초인가? 이 제목은 왜 이렇게 뽑았느냐 하면은 나노라는 지식인 학자들도 이어도는 암초인데 왜 섬이라고 하느냐? 아니면 이어도는 섬인데 왜 암초라고 하느냐? 이렇게 좀 음, 치기 어린, 좀 영어로 말하면 좀 나이브한 질문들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그래서 빨리 많은 사람들이 이어도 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 그거 뭐 강제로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답답하기만 하죠. 자, 국제 간에 아까 얘기했죠. 영해라든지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든지 대륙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예, 섬만 가능한 겁니다. 예, 섬일 때. 그러면은 섬이 어떤 경우 우리는 섬으로 인정하느냐 이겁니다. 국제사회에서 통용되는, 국제사회에서 이제 통용되는 그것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되는데, 국제간에서 이제 섬은 물 들어온 때, 밀물 때죠. 만조 때 물이 그득 차죠. 올라왔을 때도 물에 잠기지 아니하고 육지로 계속 있고, 거기에다가 또 충분 조건은 뭐냐 하면은 외부의 지원 없이도 거기에 사람 살면서 자기들로 작업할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 마련돼야 돼요. 작업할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 마련되고, 그럼으로써 거기에 잠깐 사는 게 아니고 오 년, 십 년, 백 년 계속 살 수 있는 그런 곳이라야 섬으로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물도 나야 되죠. 물 안 나면 안 되죠. 물 실어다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물 실어다 먹으면 안 돼. 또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뭐 한다라면은 군인들이라든지 다른 이러한 사람들을 살아서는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을 임시로 산다라고 해서 되는 거 아니고 일반 백성들이 상주해야만 섬으로 되고, 그래야 영해 기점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 배타적 경제 수역의 기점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섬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대단히 이제 중요하죠. 그러니까 독도가 섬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자꾸 문제가 되는 것이 그것하고 관련이 된 것이죠. 네.
에, 그런데 에, 이천일 년 한중어업협정에서는 유엔 해양법에 따라서 이어도는 섬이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이거, 이거 섬 아니죠. 밀물 때, 썰물 때도 마찬가지로 물속에 잠겨 있으니까 태풍 불 때만 이제 이렇게 해서 드러나니까, 이렇게 드러나니까, 예, 저거는 섬의 기준에 부합되지 않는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한국과 중국은 어업협정 때 이어도는 섬이 아니다, 암초일 뿐이다, 예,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말은 저는 늘 강조하는데 그 그러면은 한국도 그러하지만은 중국도 이건 기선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안, 기선은 영해든 배타적 경제 수역이든 그것을 기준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어도 가지고 옥신각신 하지 말자 이거예요. 암초인데 바다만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경계를 그을 거냐, 그것만 생각하라 말이지. 왜 이어도 가지고서 아웅다웅 하느냐 이거예요. 양쪽 나라가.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예, 이렇게 한다면. 그런데 정서적으로 뭐한 사람들은 이어도는 암초이보다는 그러니까 이상향, 헤어진 가족이 개무로 죽으시카 그디강 사람 실 거라 하는 그러한 정서, 마치 루이 암스트롱이 달 가버리니까 달에 있는 개수나무도 죽어불고 토끼도 이젠 다 죽어불고 다 없어져 버리니까 그거에 섭섭한 마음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것처럼 하기 때문에 이어도는 암초 아니라 그 섬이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과학이 아니고 그거는 믿음이죠. 하나의 종교고 신앙이죠. 그것을 탓할 수는 없다 이거죠. 그러나 그 믿음을 다른 사람한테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협상할 때에 국제간의 해양법에 의해서 되는데 저거는 섬으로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예. 자, 그리고 어, 정확하게 이거는 간출남이란 용어도 씁니다. 간출남. 예, 물 들어온 때는 안 보였다가 물 싼 때는 좀 모습이 좀 드러내면은 그걸 간출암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여기 수, 해수면이 있는데 에, 해양과학기지는 여기 세워져 있죠. 이 높은 곳에 세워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 사 점 육 미터 표시가 되어 있죠. 에, 사 점 육 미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음, 에, 여기에 요 면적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면적이 이제 약 에, 십일만 평, 그러니까 이 평방킬로미터 십일만 평 정도밖에 이제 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되고, 그러면은 이것이 왜 이런 모양으로 생겼느냐 하는 거죠. 왜 여기는 움푹 파여서 이렇게 됐냐면은 이거 빙하 시대에 지금 이 해수면, 바다의 수-, 해수면이 지금처럼 수위가 아니고 양극 지방의 빙하기 때는 얼음이 꽁꽁, 어, 얼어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바닷물이 수위가 막 낮아졌죠. 낮아졌을 때에 파도에 의해서 깎인 겁니다. 그러다가 빙하기가 물러가고 얼음 다 녹아버리니까 바닷면이 지구 전체 해수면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잠겨버린 겁니다. 이걸 파식대라 그러죠. 이렇게 해서 생겨먹은 거고, 에, 그렇게 해서 이런 모양으로 생겼다는 걸 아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암초인 섬을, 암초인 이어도를 섬이라 일상적으로 보는 것은 시를 쓸 때 시인들은 그 섬으로 보죠. 여러분들이 어항 속에 돌 하나 놓죠. 그거 저거 암초다 합니까? 섬이다, 금붕어의 섬이라고 보통 합니까? 저 금붕어의 섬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 임진강 하구에 있는 나들 섬이라는 유명한 섬이 있어요. 이명박 대통령 후보 시절에, 후보 시절에 그 거기를 개성단지처럼 개발해서 북한하고 교역 중심지로 만들려고 했던 그게 이제 나들 섬인데, 그 나들 섬도 비가 올 때는 물이 불었을 때는 잠겨버리는 모래둔덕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동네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은 다 나들섬, 나들섬이지 나들둔덕, 나들둔덕 안 한단 말이죠. 그런 관례적인 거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